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꾸준히 보다가 요새 프로그래밍 관심이 생겨서 이번에 채널을 처음 봤어요. 궁금한 게 있는데 이번에 코드 스테이츠를 통해서 개발자 공부하려고 하는데 근데 맥북을 사야겠더라고요. 맥북 프로 2022년 기본형으로 사려는데 큰 거 사고 싶은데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거로 사려고 괜찮은지 나중에 쓰기에도. 근데 제가 지금 공부하를 처음인데 처음 막막한 부분이 있어요. 20주 과정에 빡세게 한다고 시작했는데 10에 26 시작했어요. 그 전에 좀 미리 준비해 놓으면 좋을 만한 부분이 있을까요? 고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맥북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거 말고 어떤 사람이 또 질문했는데 못 찾겠어. 씨, 어디 짱 박혀 있는지. SI 다니시면서 왜 맥북을 쓰시냐고, 그 SI 들어가면서 맥북 들고 들어가도 되냐고 라고 얘기하는데 안 돼. 일단 맥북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SI로 올 생각 있는 사람은 맥북은 안 되는데 정규직은 프리랜서는 맥북을 쓰면 안 돼. 왜 안 되냐면 보안 툴이 안 깔려. 윈도우로 셋업해서 깔릴 수 있는데 CMOS setup을 권장을 하거든. 그래서 보안이 안 돼. 그리고 멀티 부팅이 되는 것도 절대로 보안상에서 규정에서 다 위반이 돼. 그러니까 아이폰 프로젝트 있는 데는 허용을 해주는데 아닌 데는 거의 다 맥북을 들고 들어가면 조금 보안 잘 모르는 어리버리한 사람한테 걸리면 그러니트에서 여다가 갑자기 보안 검열 이렇게 나오면 맥북은 다 퇴출이야. 퇴출고 욕 처먹고 아주 난리도 아니야. 근데 나는 왜 맥북 쓰냐? 나는 정규직이야. 윈도우 노트북은 집에 있어. <laughs> 아니 회사에 있어. 그거를 원격 데스크톱으로 윈도우 쓰고 맥북도 쓰고 막 같이 쓰고 뭐. 그리고 여기는 내가 그 있잖아, 자체 프로젝트, 그 회사에서 조그만 프로젝트를 많이 한다. 거기는 보안이 없어. SI 프로젝트인데 그 작은 작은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보안이 없어. 그래갖고 맥북으로 하건 상관이 없고, 내 메인 노트북은 그 회사 윈도우 노트북이 있어. 그래서 SI 발주가 나면 그 노트북 들고 들어가는 거거든. 이거는 그냥 내가 쓰려고 갖고 있는 거고. 그래서 SI 하는 사람은 웬만하면 맥북, 정규직은 상관없는데 웬만하면 맥북을 안 쓰는 게 나아. 내가 맥북을 쓰는 이유는 아이폰도 하고 안드로이드, 맥북이 비싸. 그리고 니네 그 겉멋들어서 맥북 사는 애들 많아. 옛날에 맥북 사라 그래서 왜 그러냐면 맥북을 사면 내 옛날에 추천해줘서 맥북 산 애들이 많은데 걔네들이 다 좋아해. 왜 그러냐면 오래 쓰거든. 오래 쓰고 뭐 튼튼하고 뭐 아주 좋은 점이 무지 많아. 그래서 썼는데 요새 윈도우 노트북도 좋은 게 많아. 튼튼하고 뭐 그런 그래. 그러니까 그 니네가 사는 윈도우 노트북보다 내가 봐 100에서 150만 원 더 비쌀걸? 그러니까 왜 맥북을? 뽀대 때문에 그렇지. 뽀대. 괜히 개발은 뽀대로 하는 게 아니야. 실용적인 걸로 해. 실용적인 걸로. 맥북이 나쁘다는 건 아니야. 맥북이 나쁜 점은 딱 하나야. 가격이 비싼 거 빼놓고는 다 좋아. 좋긴 좋은데 가격이 비싸. 그것도 한두 푼 비싼 게 아니야. 같은 성능에 비해서 많이 비싸. 그래 좋은 점도 많지. 그건 뭐 유튜브 채널 보고. 그래서 SI는 만약 SI를 좀 다니고 프리랜서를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 절대로 맥북을 사면 안 돼. 맥북을 사면 프로젝트 들어갈 수가 없어. 그냥 너 취미생활 집에서 뭐 하겠다 그러면 사는 거고. 10에 시작하기에 10에 26 시작했고 그 전에 미리 준비해서. 야, 니네 학원에서 내가 진짜 20주 과정인데 빡세게 한다고 시작하기 전에 10에 26 시작입니다. 근데 미리 준비해 놓으면 좋을 게, 야, 그 커리큘럼이 어떻게 돼 있는지, 개발을 어떻게 하는데 준비해야 될 점, 야, 개발은 내가 이제 게시판만 만들면 된다고. 학원이고 때리고 네가 무슨 코드 뭐야 이거 씨. 코드 스태치인가? 내가 그거 어떻게 알아? 걔네 커리큘럼 어디에서 미리 준비할 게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 개발 질문 이상하잖아. 질문을 똑바로 해야지. 내가 니네 코드 이치 공부를 했겠냐? 내가 무슨 자바 공부를 했겠냐? 야, 내가 짬밥이 얼만데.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질문을 똑바로 해. 개발자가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게시판 만들어서 취업하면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뭐 어떻게 게시판 만들어? Spring Framework. Spring Framework. 구글에서 Spring Framework 게시판 만들어서 그거 만들어서 취업하면 된다고. 근데 모든 사고방식은 너도 근데 SI야. 알지? 나는 SI야. SI 아닌 사람은 아닌 방향으로 가려고 하면 딴 사람한테 물어봐. 알았죠? 네, 들어가요.